안녕하십니까. 부천월천TV의 정대리입니다. 오늘은 2월 21일 금요일이고요. 지금 저녁 7시 18분 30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집에 좀 일찍 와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좋은 팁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먼저 지금 중국 구매대행 상품 키워드 검색 및 노하우에 대해서 제가 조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제가 설명드리는 부분을 조금 이해하시려면 이 두 가지를 먼저 선행을 하셔야 됩니다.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를 설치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로는 네이버 쇼핑 렌즈라는 그 확장 앱을 설치하셔야 됩니다. 먼저 네이버 웨일 브라우저가 뭐냐면 지금 요 보이시는 화면 있죠? 요 인터넷 브라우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크롬이랑 거의 비슷한데 네이버에서 만든 브라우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요 쇼핑 렌즈 확장 앱이라는 건 뭐냐면 타오바오에 있는 그런 어떤 상품들을 이미지 검색을 통해서 우리나라 쇼핑몰에 올라가져 있는 상품들을 찾아주는 역할을 하는 앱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걸 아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우선은 제가 요거 자세한 거는 이따가 실제로 제가 어떻게 하고 있는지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가지가 더 필요하네요. 일단 1, 2번만 사용하셔도 되는데 한 가지 또 뭐가 더 필요하면 일헥타르 검색 최적화 유료 결제가 돼야 됩니다. 요 세 가지를 가지고 제가 한번 상품을 어떻게 검색하는지 지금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이버에다가 네이버 웨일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 웨일이라고 뜨고요. 여기서 웨일 다운로드를 누르면 이렇게 다운이 될 거고, 요걸 설치하시면 제가 쓰고 있는 지금 요런 브라우저가 이제 설치가 되게 될 겁니다. 두 번째로는 네이버 쇼핑 렌즈라는 게 있는데, 그거는 어떻게 깔으셔야 되냐면 오른쪽에 이렇게 패널이 있는데요. 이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고 더보기를 누릅니다. 더보기를 눌러서 스토어 검색을 여기다가 쇼핑 렌즈라고 검색하시면 아래와 같이 네이버 쇼핑 렌즈라고 이렇게 검색이 되고요. 요거를 들어가서 요 버튼을 눌러서 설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걸 다 깔았을 거라고 가정을 하고 지금부터 한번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자주 쓰는 그런 사이트들을 여기 위에 이렇게 넣어놨어요. 제가 일단은 상품을 올릴 때는 여러 가지 이제 사이트들을 열어놓는데 제가 하던 대로 그냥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타오바오를 하나 열어놓고요. 두 번째는 일헥타르 검색 최적화를 열어놓고, 세 번째는 아이템 스카우트를 열어놓고, 네 번째는 데이터랩, 그 다음에 키워드 마스터, 그 다음에는 네이버 메인 페이지, 그 다음에는 네이버 쇼핑. 네이버 쇼핑은 두 개 정도로 이렇게 열어놓고요. 제가 지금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네이버 쇼핑을 먼저 볼게요. 여러분들이 어떤 상품을 올리고 싶은데 지금 그냥 제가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예전에 괜찮은 키워드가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폭 좁은 테이블이라는 게 있었어요. 요 검색어가 예전에는 엄청 인기 있는 키워드였는데 지금은 뭐 그렇게 괜찮은 키워드가 아니더라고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여기다가 여기 아직도 괜찮은 키워드네요. 요 비율 자체가 1보다 낮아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뜻이냐면 한 달에 조회를 사람들이 1680회 정도를 조회를 하는데 이 상품을 파는 사람은 500개 스토어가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검색하는 사람보다 상품을 파는 사람이 적다. 이게 수요가 많고 공급이 적다. 그러니까 1보다 작다. 1보다 작으면 다른 사람들이 우리 쇼핑몰에 검색을 해서 들어올 확률이 높은 거죠. 그러니까 요런 키워드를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요걸 가지고 일헥타르를 어떻게 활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다가 폭 좁은, 아까 폭 좁은 테이블이라고 한번 쳐볼게요. 그럼 여기에 이 일헥타르라는 유료 프로그램인데 괜찮은 키워드들을 프로그램이 찾아주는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제가 쓸만한 키워드를 한번 찾아볼게요. 이렇게 브랜드가 있는 거는 버리면 되는 거고요. 브랜드가 아닌 것들을 찾으면 됩니다. 예를 들면 지금 가족용 불판 테이블 장난 아니죠? 이것도 좋고, 그 다음에 만능 폴딩 테이블, 그 다음에 김건모 테이블, 여기 폭 좁은 테이블 아까 제가 한 게 여기 있네요. 여기 있고, 김건모 상, 이런 키워드들이 지금 다 엄청 괜찮은 키워드들입니다. 그럼 제가 뭐 한 가지를 한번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폭 좁은 테이블 한번 해볼게요. 네이버 쇼핑에다가 아까 폭 좁은 테이블이라고 제가 쳤잖아요. 이 폭 좁은 테이블이 아까 전체 498, 파는 사람이 498개인데 그 중에서 이제 저희는 중국 구매 대행이니까 여기 해외 직구 탭이 있어요. 요걸 누르면 그 키워드를 넣어서 파는 사람들이 어떤 상품을 팔고 있는지 이렇게 쭉 뜨게 됩니다. 그러면 이 사람들이 요 지금 써져 있는 요런 거, 제가 봤을 때 이분 괜찮게 잡은 것 같거든요. 키워드. 요것도 폭 좁은 테이블, 그 다음에 요거 초등학생 테이블, 이런 게 다 괜찮은 키워드입니다. 이게 딱 보면 야, 이 사람이 키워드를 아는 분인지 모르는 분인지 알 수 있어요. 요분도 괜찮게 잡은 거고요. 요런 거 폭 좁고 긴 테이블, 요것도 괜찮은 키워드거든요. 이분도 잘 잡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계속 하다 보면 어떤 그런 키워드가 괜찮은 건지 이렇게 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뭘 할 거냐면, 요런 테이블들을 타오바오에서 가지고 온 건지 안 가지고 온 건지 좀 봐야 되겠죠. 일단 제가 예를 들어서 하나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그냥 예를 드는 겁니다. 예를. 요거 한번 해볼게요. 요거.
지금 이 사람이 좁고 긴, 폭 좁은, 긴 사이드, 발코니, 베란다, 창가, 테이블 이렇게 키워드를 잡았는데요. 제가 볼 때는 이분 키워드 잘 잡은 거예요. 지금 아까 제가 폭 좁은 테이블을 했지만 여기 좁고 긴이라고 있잖아요. 제가 한번 검색해 볼게요. 좁고 긴 테이블. 보이시죠? 키워드가 엄청 괜찮은 키워드예요. 어떻게 보면 지금 폭 좁은 테이블보다도 훨씬 괜찮은 거거든요. 그러면 지금 아까 어디 있지? 이분이 정말 제가 볼 때는 지금 잘 잡아 놓은 거예요. 키워드를. 이걸 그대로 뺏겨가는 게 아니라 아, 이런 키워드가 괜찮은 거구나 하고 제 나름대로의 키워드를 조금 새롭게 만들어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제가 이제 만약에 이거를 찾았죠. 아, 이 상품이 괜찮아 보인다. 아, 이런 상품이 이분이 요 정도 가격에 배송비를 2만원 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놨네. 그럼 쭉 내려보는 겁니다. 아, 뭐 제가 볼 때는 살짝 이분이 지금 어떻게 했냐면 중국어를 조금 지운 것 같아요. 중국어를 잘라서 사진을 올리면서 약간의 번역, 아주 살짝 번역이 지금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이 상품을 우리나라에 또 똑같은 상품을 올려놓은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찾아야 되는데 그거를 사실 어떻게 찾을 수가 없잖아요. 이럴 때 이제 아까 제가 말씀드린 요 네이버 쇼핑 렌즈를 이용하는 겁니다. 웨일 브라우저에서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아직 오른쪽 버튼이 되질 않네요. 아, 이게 일단 제가 나중에 이건 다시 알려드리겠지만 오른쪽 클릭을 할 수 있는 요거를 깔아야 되는데, 일단 요거를 제가 한번 보여주고 가야 될 것 같네요. 그 확장 앱에다가 우클릭 차단 해제 요거를 요런 게 있는데 요걸 깔면 아까 제가 했던 것처럼 오른쪽 마우스 오른쪽 클릭이 막혀져 있는 그런 사이트를 오른쪽을 이렇게 누를 수 있게 해주는 겁니다. 그럼 일단은 아까 제가 다시 이어나갈게요. 여기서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쇼핑 렌즈로 검색하기를 누르면 여기 오른쪽에 요 이미지를 지금 인식을 하고 이거와 비슷한 상품을 우리 지금 쇼핑 사이트에서 올려놓은 사람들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지금 보여주는 겁니다. 지금 이게 사실 좁은 테이블인데 완벽히 인식은 못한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렇게 쭉 뜨는 거예요. 이거를 왜 보냐면 이 상품을 우리나라 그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올려놨는지도 체크할 수도 있고 그 사람들이 어떤 이런 키워드를 썼는지 그런 거를 한번 확인하기 위해서 이런 걸 보는 거고요. 일단 제가 다른 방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걸 타오바오에서 이미지 검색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이거 네이버 캡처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이거로 일단은 제가 화면을 지정해 보겠습니다. 요거를 일단은 이렇게 저장을 할게요. 저장을 하고 타오바오에 들어와서 일단 이렇게 한번 검색을 누르시면 요 버튼이 생깁니다. 요 카메라 버튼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아까 가지고 있던 그 이미지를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저분이 타오바오에서 가지고 왔는지 안 가지고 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조금씩 시간이 걸리죠. 예, 지금 요거죠. 요거 지금 요게 한번 검색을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지금 요 상품인데 요거죠. 요거. 근데 이 상품을 지금 타오바오에서 한 요 정도 가격에 팔고 있다. 이걸 제가 보고 있는 거죠. 그러면 도대체 여기에 이렇게 많은 판매자들이 있는데 어떤 분 거를 제가 이제 해야 되냐. 뭐 똑같은 상품을 올려도 되고, 지금 요거 약간 다르잖아요. 요 상품을 제가 올려도 되는 거고요. 그럼 저 같은 경우는 요게 좀 괜찮아 보이네요. 요거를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그럼 이걸 들어가시고 AHelper를 깔아서 AHelper를 통해서 요거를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AHelper를 올리는 방법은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어쨌든 이게 이제 지금 사이즈별로 이렇게 가격이 틀려지는 거고, 아까 이제 제가 검색했던 이분 상품이랑 똑같이 제가 올려도 되지만 저는 뭐 다른 상품을 벤치마킹 했을 뿐이에요. 아, 이분이 요런 상품을 요 가격에 요런 키워드를 써서 아, 요렇게 배송비를 받고 진행을 하네. 그러면 저는 이와 비슷한 상품을 요렇게 찾아서 똑같이 뭐 비슷하게 키워드를 일헥타르 검색 최적화해서 쳐가지고 하면 되는 겁니다. 폭 좁은 테이블이라고 쳤죠. 그러면 아까 이제 제가 키워드를 한번 잡아볼게요. 지금 아까 폭 좁은 테이블, 이게 괜찮은 키워드였잖아요. 그 다음에 폭 좁은이 있었고, 그 다음에 좁고 긴, 그 다음에 이거는 제가 볼 때 사이드 테이블인 것 같아요. 사이드 보조까지는 들어가는 게 맞을 것 같고, 이 창가랑 뭐 이분이 뭐 수납장이랑 이런 거 했는데 제가 볼 땐 저런 거 그렇게 필요하진 않고요. 근데 보통 어떻게 하냐면 네이버에다가 폭 좁은 테이블이라고 치면 이거에 관련된 키워드들이 이렇게 뜹니다. 더보기를 누르면 이렇게 쭉 뜨고요. 그럼 저는 여기서 한번 골라보는 거예요. 이렇게 폭 좁고 좁고 긴 사이드 보조 테이블이라고 해놨지만 위에 보면 이제 슬림이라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아까 뭐 바 테이블이 될 수도 있겠죠, 저게. 그럼 여기에 바도 넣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이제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롱 테이블?
그 다음에 요 정도를 제가 이제 적어 놓고, 아까 이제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올려놨는지 한번 보는 겁니다. 아, 북유럽이라는 게 있으면 뭐 예를 들면 뭐 북유럽 이렇게 키워드를 잡아주는 거예요. 요 아까 요런 거잖아요. 이분 올려놨던 거고, 여기도 있죠. 뭐 바 테이블 제가 지금 적어놓은 거 그대로 들어갔죠. 이분들도 다 작업을 이렇게 해서 올리는 겁니다. 예, 이렇게 쭉쭉 있죠. 이런 것들을 해서 이제 상품을 올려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요 상품을 우리나라에서 팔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한번 제가 볼게요. 그러니까 아까 제가 뭐라 그랬죠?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쇼핑 렌즈로 검색을 누릅니다. 그럼 요 테이블을 우리나라에서 팔고 있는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한번 보는 거예요. 아, 이거 이미지가 조금 이제 다르게 인식이 좀 흔한 거라서 이렇게 인식이 잘 안 되는 건데, 조금 특별한 그런 어떤 특징이 있는 그런 상품들은 여기서 바로 걸러집니다. 진짜 똑같이 올려놓은 사람들께 바로 나오고, 그걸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그게, 그냥 일단 제가 한번 다른 상품 한번 볼게요. 그러면 아까 요거였잖아요. 요분이 올려놓은 게 요거 한번 검색을 해볼게요. 요거. 아, 잘 안 나오네요. 이게 원래 바로 나오거든요. <coughs> 아, 여기 뜨죠? 제가 그냥 이런 거 검색하다 보니까 요거 지금 아까 그분께 뜬 거예요. 아, 여기도 있고, 근데 이제 이게 그렇게 많을 수는 없는 게, 아까 얘기했지만 그 수요자보다 공급이 적기 때문에 파는 사람이 많이 없는 거죠. 그럼 이런 상품을 올리면 내 상품이 팔릴 확률이 늘어난다. 뭐 그런 겁니다. 제가 많은 거를 설명드리지 못했는데 핵심은 뭐냐면 다시 설명을 한번 좀 드려볼게요. 일단은 이게 설명드리자면 참 하는 방법이 다양한데, 일단 제가 어떤 상품을 올릴 건지 일단은 선정을 해요. 그 다음에 예를 들면 제가 여기서 테이블을 올릴 거다. 그러면 보조 테이블이라고 일단은 일헥타르에서 검색을 하고, 여기서 일단 괜찮은 그런 키워드를 하나 고릅니다. 브랜드 키워드 말고 여기 폭 좁은 책상 있죠. 요것도 지금 괜찮은 거예요. 예를 들면 폭 좁은 책상을 고르고 그 다음에 여기 네이버 쇼핑에 와서 한번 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해외 직구 탭을 누르고 그거 관련해서 올려놓은 이런 상품들을 좀 보는 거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어떤 그런 키워드를 썼는지를 보고 이런 상품들을 이제 중국 사이트에서 한번 얼마에 팔고 있는지 검색을 한번 해보는 거고, 그 다음에 쇼핑 렌즈로 우리나라에서 파는 사람들이 얼마나 되는지 요거죠. 요것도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이런 걸 한 번씩 이렇게 보는 겁니다. 키워드 한번 보고, 그러면 요 상품을 이런 네이버 캡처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사진을 저장을 하고 타오바오에 와서 이미지 검색을 합니다. 이미지 검색을 하고 그 다음에 그 상품을 누르고 이 상품을 A헬퍼 같은 걸 이용해서 올리면서 키워드 작업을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근데 키워드 작업의 팁은 뭐냐면 일헥타르에서 괜찮은 키워드를 조합을 하고 네이버 쇼핑에서 요 상단에 뜨는 요 쇼핑 연관 검색어를 이 셀러 마스터에 와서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슬림 테이블, 입식 테이블, 바 테이블, 슬림 책상 이런 걸 검색을 해보시면 이렇게 뜹니다. 이거는 비율이 엄청 높죠. 슬림 책상은 별로 좋은 키워드가 아닌 거예요. 그나마 바 테이블은 괜찮고 입식 테이블, 슬림 테이블은 별로 좋지 않고 이런 키워드들이 괜찮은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잘 찾아서 조합을 해서 상품을 올리면 된다. 결국엔 괜찮은 키워드 찾는 방법은 누구나 다 이 방법을 통해서 하신다면 저는 분명히 매출이 훨씬 더 늘 거라 생각을 합니다. 제가 조금 컴퓨터를 켜놓고 설명을 하는 게 조금 많이 부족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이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나중에는 일헥타르랑 아이템 스카우트, 그 다음에 이런 거 쇼핑 인사이트에서 어떻게 뭐 그런 거를 보고 이제 상품을 올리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제가 나중에 다시 한번 좀 디테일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연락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